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분노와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사무엘상의 주요한 인물은 어, 이스라엘 시대의 위대한 선지자인 사무엘과 또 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사울, 그리고 이제 사울을 이어 왕이 될 다윗, 이 세 사람이 어, 중요한 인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사울과 다윗을 이어가는 그 사이에 어, 이 요나단이라는 이 인물을 우리는 유-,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 그리고 다윗과 깊은 우정을 나눈 요나단. 그런데 이 요나단은 그 아버지 사울과 친구인 다윗 사이에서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비록 광기에 사로잡힌 아버지였지만 그의 곁을 끝까지 지키면서 또 끝까지 전쟁터에 함께 나가서 그 전쟁터에서 전사할 때까지 아버지 사울과 함께한 아들이 요나단이고, 또 아버지의 칼날에서 친구 다윗을 지키고자 아버지의 뜻을 거역하면서까지 친구 다윗과의 우정, 신의를 끝까지 지킨 사람이 바로 요나단입니다. 그렇게 보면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도 친구 다윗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그 곁을 지킨 사람입니다. 이런 요나단을 보면 참 짠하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얼마나 고민과 걱정이 또 갈등이 많았을까요? 아버지 사울은 점점 미쳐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사무엘도 어, 사울에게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이런 때에 마음을 나누고 또 생명을 나눌 만한 친구 다윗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을 아버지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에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악을 행하는 아버지 사울, 그리고 악에 고통받고 있는 친구 다윗, 그 사이에서 고민하며 아파하고 있는 인물이 바로 요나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에게 창을 던진 이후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자신의 사위가 될 것을 제안했던 사울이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라마 나욧까지 쫓아간 후에도 평상시와 같이 식사 자리에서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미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 약속을 한 상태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사울이 다윗의 부재를 물으면 요나단은 자신이 허락해서 가족에게로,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갔다라고 대답을 하고, 그 대답에 대한 사울의 반응 여하에 따라 앞으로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살로 그 신호를 삼기로 합니다.
사실 다윗은 이미 사울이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아, 적어도 이 다윗의 우려가 사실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으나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희망의 끈을 요나단은 가진 상태에서 사울을 대하게 됩니다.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오늘 부재를 물으니까 요나단은 그 약속한 대로 고향으로 갔다고 대답합니다. 그에 대한 사울의 반응이 어떠하냐? 여러분 오늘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삼십 절에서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고 그리고 사울의 그 요나단에게 대해서 입에 담지 못할 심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있는 동안은 너가 또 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당장 잡아와라. 다윗은 죽어야 된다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 요나단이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느냐, 그리고 그런 마음을 왜 갖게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사울은 요나단에게까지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까지 죽이려고 하는 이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확실하게 결정을 했구나, 다윗의 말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고 확신을 하게 되고, 이에 다윗과 이미 약속한 대로 화살로 그 상황을 전달하게 되고, 이에 다윗과 요나단은 눈물로 헤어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저는 특별히 요나단의 두 가지의 모습을 주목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심히 노하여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삼십사 절에 심히 노하여라고 시작하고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십일 절 말씀에 어, 같이 울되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서로 입 맞추고 같이 울되라는 표현이 있는데, 먼저 삼십사 절 말씀에서 심히 노하여, 그러니까 이 요나단이 심히 노했다, 분노했다, 화를 냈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대상은 누구냐면 바로 아버지 사울입니다. 악을 행하는 사울에 대해서 화가 나서 식탁을 떠났다는 내용입니다. 악에 대하여 분노하는 요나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서도 요나단은 어떻게 해서든 이 사울과 다윗 사이를 중재하려고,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악한 행동을 멈추게 하려고, 그래서 다윗이 정말 해를 당하지 않게 하게끔, 그래서 사울과 다윗 사이에 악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해서든 중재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했습니다. 그런 자신에 대해서 창을 던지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또 다윗을 끝까지 죽이려고 하는 그 아버지의 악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요나단은 심히 말할 수 없는 아픈 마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떠난 아버지, 악령에 사로잡혀서 계속해서 미쳐가고 있는 이 아버지에 대한 측은한 마음도 있었지만 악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이 아버지의 행동을 바라보면서 요나단은 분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는 악에 대하여 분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악을 거부하고 악에 대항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절대로 악에 타협해서도 안 되고 악에게 우리의 틈을 내어주어서도 안 됩니다. 그렇다면 그 내어준 자리를 통해, 그 틈을 통해 오히려 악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울되라고 하는 이 대상은 다윗입니다. 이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 헤어지게 되자 같이 울었습니다. 요나단의 입장에서 악에 고통받고 있는 다윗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또 고향과 가족을 버리고 광야로 떠나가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또 이제는 자신과 헤어지게 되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요나단은 측은한 마음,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이 끝까지 다윗을 보호해주고 자신의 곁에 두고 싶은 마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자신의 그런 상황에 대해서 무력감이 들었을 수도 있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런 악한 상황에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윗을 향한 그런 측은한 마음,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이 요나단은 다윗과 같이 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악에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들의 상황을 공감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악한 상황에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 눈물 흘리는 자들, 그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들을 품고 위로하고 기도하고 손잡아주고 끌어안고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의 아픔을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픔이 나와 상관없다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들의 아픈 상황, 그들의 어려운 상황을 끌어안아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성도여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요나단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악에 대하여 분노하며 맞서는 모습이 우리입니까? 또한 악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의 상황을 공감하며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까? 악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는 요나단의 모습입니다. 악에 대하여 분노할 수 있고 악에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같이 울 수 있는 모습. 이러한 요나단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요나단과 같은 신앙의 모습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악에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모습, 또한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이 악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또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그러한 모습으로 승리하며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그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끌어안고 그들을 위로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